안녕하세요, 명현만입니다. 아, 좀 늦었습니다. 제가 시합 끝나고 얼굴 좀 많이 다쳐서 아, 병원을 좀 이렇게 다녔거든요. 아, 좀 늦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황인수 선수와 이월 이십오일 어, 시합을 치렀습니다. 지금 황인수 선수와의 시합 문제로 많은 분들에게 논란이 있는데요. 그냥 제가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어, 황인수 선수와의 시합은 저의 패배가 맞습니다. 뭐 핸드랩에 문제가 있었던 없었던 제가 뭐 펀치를 허용했고 아, 제가 실력이 부족했고 아, 제가 그만큼 뭐 준비를 많이 못한 것 같습니다. 경기 초반에 카운터를 허용했는데 아, 황인수 선수가 세 명으로 보이더라고요. 아, 그때 이후로의 그 경기력은 뭐 저도 굉장히 실망스럽고 아, 뭐 멘탈이 좀 나가고 아, 너무 아쉬웠습니다. 아, 저도 세월을 피할 수는 없었던 것 같아요. 아, 그동안 많은 경기를 하면서 이런 뭐 누적됐던 뭐 부상들, 아, 뭐 저조차도 좀 무시했던 이런 뭐 데미지들이 제 몸에 좀 많이 쌓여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번 경기에서 아, 많이 부족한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황인수 선수에 대한 논란보다 아, 좀 응원으로 좀 앞으로 많이 좀 지켜봐 주셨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렇다면 뭐 지금보다 더욱 또 강하고 또 멋진 그런 황인수 선수의 모습을 좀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아, 제가 격투기를 참 오래 했는데요. 열아홉 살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벌써 이십 년이 됐네요. 많은 경기를 해오면서 좌절도 느끼고 또 기쁨, 인내, 슬픔, 그리고 여러분들의 응원은 제 인생에 있어서 어, 정말 너무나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명승사자 명현만을 지금까지 있게 만들어주시고 또 함께 기뻐해 주시고 함께 슬퍼해 주시고 그런 여러분들, 여러분들과 같이 세월을 보냈던 저는 정말 너무나도 소중한 그리고 행복한 시간들이었습니다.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. 감사합니다. 단체 또한 팬분들이 원하는 말을 지금보다 더욱 더 소통하시고 또 규정을 더욱 더 체계적으로 만드신다면 우리 격투기 미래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밝을 거라고 믿습니다. 앞으로 명승사자보다 더욱 젊고 또 강하고 멋있는 후배들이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도 제가 하고 있는 요식업 또 유튜브 더 좋은 모습으로 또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의 격투기 인생을 함께 해주시고 사랑해 주신 여러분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유쾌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